은성중은 영작 문제로 백 점과 백 점이 아닌 친구들을 가를 수 있다고 할 만큼 영작이 많이 어려웠는데요. 그래서 은성중 영작을 준비할 때는 교과서의 본문이나 대화문처럼 메인 지문 외에도 교과서에 있는 모든 세세한 표나 작은 문장들 다 영작 문제로 연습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은성중 일 학년 내신 분석을 맡은 김선아입니다. 지금부터 은성중 시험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내신 시험 분석표부터 보시면 객관식 스물한 문항, 서답형 다섯 문항 이렇게 총 이십육 문항으로 출제되었습니다. 그리고 시험 자료로는 교과서랑 프린트가 사용되었는데 교과서의 비중이 훨씬 높게 사용되었습니다. 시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은성중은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하신 말씀이나 필기 내용이 백 퍼센트 반영되는 그런 선생님의 말이 되게 중요한 학교입니다. 그래서 한 선생님이 어떤 단어, 표, 문법이 시험에 나오겠다라고 말씀해 주시면 그 부분을 저랑 같이 공유하는 게 되게 중요한 학교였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문법 개념을 적용한 서술형이 되게 어렵게 나오는 학교였어요. 그래서 중요 문법 개념을 숙지하는 건 당연하고 여기에 덧붙여서 선생님이 중요 문법 외에 추가적으로 알려주시는 문법 개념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들을 연계시켜서 어, 준비하는 것이 필요한 학교였습니다. 그렇다면 영역별로 대비 방안을 말씀드리면 먼저 비교적 쉬웠던 어휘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휘는 세 개의 예문 중 빈칸에 공통으로 들어갈 단어를 고르는 문제가 출제되어서 비교적 어렵지 않게 나왔어요. 그래서 기본 어휘만 암기하면 되는 문제였고요. 독해도 어, 글을 읽고 답할 수 없는 것 고르기, 일치, 불일치, 문장 삽입과 같은 수능 유형이 출제되었는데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지문을 활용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동안의 대화문이나 본문 내용을 꼼꼼히 익혔으면 누구나 맞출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그렇다면 문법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객관식 문제에서 어법상 어색한 것 고르기, 어법상 어색한 문장 개수 고르기와 같이 까다로운 문제가 출제되었어요. 그래서 어색한 문장의 개수를 모두 골라야 했었고 이 문제를 보면 그 다음에 그냥 아무런 포인트가 주어지지 않고 문장을 보고 문법상 오류가 있는 거를 고르는 어려운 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 그리고 좀 은성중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건데 사실 although라는 개념이 이번에 문법 포인트가 아니었어요. 그런데 선생님이 although에 대해서 내, 내겠다고 말씀을 하셨고 그거와 관련해서 이렇게 지문을 변형시켜서 그 지문 안에 although가 들어가게 하는 문제를 출제하셨습니다. 다음으로 영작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은성중은 영작 문제로 백 점과 백 점이 아닌 어, 친구들을 가를 수 있다고 할 만큼 영작이 많이 어려웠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 문제는 비교적 쉬운 문제였는데 외부 지문에 있는 자료를 활용해서 빈칸을 완성하는 문제였고요. 이 문제는 우리가 영작해야 되는 이 문제가 교과서에 나오긴 했지만 어, 본문 외에 되게 작게 나온 부분이어서 쉽게 이제 누락할 수 있는 부분이었어요. 그리고 덧붙여서 그래서 전통적인 생각에서 이 전통적인이라는 단어가 메인 단어가 아니었기 때문에 더욱더 주관식으로 쓰기 힘들었던 문제였어요. 그래서 은성중 영작을 준비할 때는 교과서의 본문이나 대화문처럼 메인 지문 외에도 교과서에 있는 모든 세세한 표나 아니면은 작은 문장들, 문제에 나오는 문제들도 다 영작 문제로 연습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고득점을 위한 수업 계획을 말씀드리면 당연히 교과서 내에 있는 모든 문장이나 표, 지문, 대화문 모든 것들에 대한 분석은 당연히 필요하겠고요. 덧붙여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알려주는 추가 내용들을 꼼꼼하게 필기해서 그것을 어, 영작 문제로 연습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